안녕하세요, 조야티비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천백육십팔 화 풀버전 리뷰 및 분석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천백육십팔 화는 나레이션으로 시작됩니다. 거인족의 이미지는 타국과의 교역, 거인 해병들의 영웅적 활약, 그리고 하랄드의 외교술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개선되었다. 그리고 다음 장면에서 천백육십칠 화에서 이다에게 독을 먹인 술마을 거인족들을 초토화시켜 명계의 감옥에 갇힌 로키의 모습이 나오죠. 그리고 장면은 하랄드로 전환됩니다. 하랄드는 세계정부의 마지막 임무를 마치고 엘바프로 돌아와 이다의 술집에서 그녀를 돌보고 있었습니다. 이다는 하랄드의 말이 위로가 되었다고 말하며 엘바프가 곧 세계와 하나가 되는지 묻습니다. 이에 하랄드는 말하죠. 맞아 이다, 곧 우리는 세계와 연결될 거야. 그러면 옛날처럼 될 거야. 다시 함께 모험을 떠날 수 있어. 이에 이다는 힘들어하며 답합니다. 멋지다. 그런데 정말 기다리기 힘든걸. 동시에 이다는 팔을 뻗어 하랄드의 손을 잡았지만 손이 닿자마자 이다의 팔에서 힘이 빠지며 숨을 거두었죠. 이다가 죽던 날 엘바프에는 폭설이 내립니다. 하랄드와 하이루진은 이다의 침대 곁에서 울고 있었고 로키는 감옥에 조용히 앉아있는 모습이 오버랩되죠. 그리고 시간은 십사 년 전으로 흐르고 샹크스는 신의 기사단으로 승급되기 직전 사라집니다. 결국 다음 순위였던 하랄드가 그 기회를 대신 제안받았고 하랄드는 오로성과 함께 허의 옥좌의 방으로 동행합니다. 그리고 하랄드는 오로성에게 말합니다. 엘바프가 세계정부의 일부가 되면 저는 왕관을 내려놓고 젊고 순수한 누군가에게 물려줄 생각입니다. 그때 허의 옥좌에서 이무가 나타나며 말합니다. 그건 무가 결정할 일이다. 하랄드는 허의 옥좌에 누군가 앉아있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으며 말하죠. 어째서 허의 옥좌에 누군가가. 그리고 이무는 말합니다. 앞으로 오라. 그대를 지켜보고 있었다, 하랄드. 그리고 판게아성 전체에 거대한 비명소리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랄드의 표식이 현재 신의 기사단이 갖고 있는 심연의 서약 표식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하랄드는 소리칩니다. 느껴져, 나의 힘이 놀라운 수준으로 상승하고 있어. 이무는 말합니다. 이 순간부터 그대는 불멸의 기사이자 무의 종이다. 하랄드는 놀라며 답합니다. 불멸이라니 아직도 꿈만 같습니다. 그때 이무는 말합니다. 나를 위해 엘바프의 심연을 만들어라. 우리 사이의 유대의 증표로서. 그리고 나중에 무의 마지막 명령이 완료된 후 그대 노고의 결실이 실현될 것이다. 엘바프의 세계정부 가입을 허가하노라.
그리고 장면은 배를 타고 엘바프로 돌아가는 하랄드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하랄드는 엘바프 아우루스트 성에 도착하고 지하실에 심연을 생성합니다. 그때 이무는 하랄드에게 엘바프를 해군만큼 거대한 함대를 가진 군사국가로 만들라고 명령하고, 이에 하랄드는 거절하며 저항하려 했지만 몸이 저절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심연의 서약의 조건은 그가 결코 이무의 명령을 거역할 수 없다는 것이었죠. 결국 하랄드는 병사들에게 자신을 기둥에 묶고 야를과 그의 아들들을 즉시 소환하라고 명령합니다. 다만 하이루딘은 바다에 나가 있었기에 로키와 야를만이 아우루스트 성에 소환되죠. 그리고 장면은 로키가 갇혀있던 감옥으로 전환되고 거인 간수는 소리칩니다. 로키 나와라, 석방이다. 즉시 아우루스트 성으로 향해라. 국왕께서 너를 부르신다. 그리고 장면은 야를의 집으로 전환되고 야를은 말합니다. 비상상태라고? 잠깐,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그리고 장면은 하랄드의 초상화로 전환되고 동시에 나레이션이 나옵니다. 자, 다시 본편 이야기로. 그날 성에서 대학살이 일어났다. 엘바프의 가장 사랑받는 왕이자 현명한 군주 하랄드가 목숨을 잃게 된 사건이. 나레이션을 마지막으로 원피스 천백육십팔 화는 끝이 납니다. 다음 주는 휴재라고 합니다. 로저는 라프텔에서 공백의 백년과 관련된 진실을 알게 되었고 약 이십 년 뒤 세계를 뒤흔들 진정한 왕의 등장을 예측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의 공개적인 처형과 원피스는 존재한다는 외침은 그저 해적시대를 여는 것이 아니라 조이보이가 등장할 수 있는 무대를 강제로 만들고 그 주역들을 키워내기 위한 희생이자 기폭제였던 걸로 보이죠. 그리고 이십사 년 전 샹크스가 로그타운에서 로저의 처형을 지켜보며 눈물을 흘렸고 버기에게 현 시점에서는 해적왕을 노릴 생각 없다고 선언한 것은 샹크스는 로저의 희생의 의미를 누구보다 깊이 이해했기 때문인 걸로 보입니다. 즉, 샹크스는 해적왕이 아닌 로저의 의지를 잇기 위해 새로운 조이보이를 찾아내는 조력자이자 로저가 만든 무대가 파괴되지 않도록 지키는 시대의 수호자라는 외롭고 거대한 길을 택했던 걸로 보이죠. 다만 저번 에피소드 천백육십칠 화 속 밝혀지길 십오 년 전 샹크스는 하랄드와 함께 세계정부에 소속되는 신의 종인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을 통해 샹크스의 흑막설은 다시 대두되었죠. 하지만 이번 천백육십팔 화 샹크스의 행적으로 보아 천백육십칠 화에서 샹크스가 하랄드에게 먼저 심의 계약을 받아 신의 기사단이 될 것이라고 언급한 것은 정보를 얻기 위한 전략적인 위장이었던 게 확실해졌습니다.
만약 권력 획득이 샹크스의 목표였다면 그는 불멸과 최고 권력을 보장하는 신의 기사단 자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물론 권력과는 별개로 신의 기사단이 되었다면 샹크스는 신의 종인 때보다 더 큰 정보를 얻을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신의 기사단이 되기 직전의 거부는 그가 엘바프에서 고무고무 열매의 진정한 정체, 즉 태양신 니카 열매에 대한 결정적인 정보를 파악했기 때문으로 강력히 추정됩니다. 샹크스가 계약을 받기 전 마리조아 대신 엘바프에서 하랄드와의 대화를 소망했고, 곧이어 일 년 뒤에 목숨을 걸고 고무고무 열매를 집중적으로 노려 탈취했다는 일련의 흐름은 샹크스가 마리조아 그리고 엘바프에서 니카의 진실이라는 핵심 정보를 확보했음을 뒷받침합니다. 즉, 이 정보가 마리조아에서 얻으려던 정보였기에 샹크스는 더 이상 세계정부의 시스템에 종속될 필요가 없었던 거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샹크스는 이미 무엇을 찾아야 하는지를 완벽하게 알았기에 신의 종인의 운명을 미련 없이 버리고 해적의 길, 로저의 의지를 실현하는 길을 택했다는 거죠. 그리고 샹크스는 십삼 년 전 세계정부가 운반 중이던 니카 열매를 씨피로부터 빼앗아 조이보이의 유산을 확보했습니다. 그렇다면 샹크스가 신세계가 아닌 이스트블루의 후샤 마을에 일 년간 거점을 둔 것은 조이보이의 적임자를 찾기 위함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아마 샹크스는 로저의 아들인 에이스가 후샤 마을에 있다는 정보를 듣고 에이스에게 열매를 전달하여 로저의 의지를 이으려고 했던 걸로 보이죠. 다만 후샤 마을에서 루피가 실수로 에이스에게 먹일 열매를 먹었고, 심지어 샹크스는 수십 년에 걸친 자신의 계획을 망친 루피를 구하다가 왼팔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이 상실은 단순한 부상이 아닌 샹크스 운명을 완전히 바꾼 상징적인 희생이었습니다. 루피를 구하기 위해 팔을 잃는 순간 샹크스는 신의 종인과의 모든 계약적 연결고리를 물리적으로 단절함과 동시에 오히려 운명적인 족쇄를 완전히 끊어냈죠. 샹크스에게 왼팔을 잃은 것은 천룡인의 족쇄를 완전히 끊고 로저의 의지를 루피라는 새로운 조이보이에게 확실하게 전달함으로써 자신의 시대 수호자로서의 길을 완성한 자유의 대가이자 새 시대의 서막이었죠. 또한 샹크스는 에이스라는 자신의 계획 대신 루피의 잠재력과 열매에 깃든 의지의 선택을 존중했습니다. 운명이 선택한 루피가 진정한 조이보이가 될 것임을 인정하고 자신의 상징인 밀짚 모자를 맡긴 것은 세상의 운명이 새로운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을 받아들인 마지막 결단이었던 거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